저 여행 갈래요.
자기 할부금 밀렸다고 하지 않았어?
시간 많은가 봐.
여자 혼자 여행 가는 건 좀 그렇지 않아?
주말인데 쉬러 가면 안 되나요?
시간.
돈!
혼자?
러시아 특가 떴던데.
귀찮게 무슨 여행이야.
여정 씨는 승진 욕심이 없나 봐. 생각 좀 하고 말해.
여행 가려면 일정도 짜야 되고 티켓도 예매해야 되고.
누구세요?
안 된다고.
아니, 돈이.
시간이.
난 잘못 없어.
결심했어?
결심이요?
아니.
결심.
여정씨, 뭐해요?
네? 저 결심이요.
쉬어가면서 해요.